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표준적인 인물의 비례를 우리가 알아본 것은 오히려 더 개성적인 그런 인물들을 다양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더 뭐 눈이 큰지 작은지 뭐 코가 긴지 짧은지 얼굴이 뭐 그죠? 네모난지 뭐 <laughs> 동그란지 이런 그 기준을 우리 스스로에게 그 어느 정도 만들어 두려는 연습이라는 거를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얼굴이 뭐 그 코가 길거나 짧거나 팔다리가 뭐 짧거나 길거나 어느 정도 표준이 있어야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크고 작게 변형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웹툰 만화에서는 이제 그런 점을 아는 것만큼이나 인체와 캐릭터를 그냥 있는 그대로 묘사하는 경우가 뭐 있긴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그죠? 작품에 맞게 작품의 분위기라든지 뭐 컨셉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그죠? 그런 세계관에 맞게 어떤 그 변형을 가한다는 점에서 이런 과장, exaggeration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염두에서 그려야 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지지난 시간까지죠. 콘티를 작성할 때 이제 어떤 생각으로 웹툰 작가가 이제 장면을 계획하고 그려가는가, 뭐 요런 게 판단의 어떤 기준이라든지 순서라든지 고려할 사항, 이런 질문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 마지막 단계 exaggeration의 단계라고 요런 단계가 해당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제 연기가 있고 이제 상황이 그 다음에 있는 게 아니라 무언가 그 작품을 만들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구상을 먼저 하게 되죠. 어떤 내용의 작품을 만들고 싶다. 그리고 그 상황을 대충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정하고 그 상황에 따른 대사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대사를 이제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이런 거를 실제로 이제 우리는 뭐 연기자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죠? 그림이 연기를 하는 거니까요. 이제 용어를 오늘 좀 설명을 몇 개 드릴 텐데요. 사실 이제 대부분 영문으로 되어 있는 용어들이고 용어 자체에 뭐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어떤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어떤 작품을 할 때 이런 어떤 요소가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또 뭐가 좀 아쉬운 건지 무언가를 아예 이제 생각하지도 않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은 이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런 용어 또는 이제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아무튼 변형 과장의 영역은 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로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던 캐릭터의 그 생김새의 그 어떤 과장이나 변형을 통해서, 만화적인 변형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뭐 몇 등신, 뭐 2등신, 4등신, 6등신, 8등신, 뭐 5.5 뭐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도 그걸 데포르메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렇게 영역으로 볼 수 있고요. 뭐 하다못해 이제 여러분이 이제 만화 전통 장르 중에 이제 캐리커처의 개념도 있는데, 캐리커처도 어떻게 보면은 그 인물의 특징을 과장하거나 이런 것들이라서 그것도 이제 데포르메의 영역으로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둘째로 이제 캐릭터가 하는 어떤 생김새가 아니라 어떤 제스처의 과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콘트라포스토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요. 뭐냐면 여러분이 많이 보시지는 않으셨겠습니다만은 그 패션쇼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모델들이 나와가지고 막 요즘에는 뭐 자연스러운 거를 추구한다지만 예전에는 좀 약간은 좀 부자연스럽고 어찌 보면 좀 우스꽝스러운 정도, 그런 포즈 막 딴 빠빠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뭐야? 훨씬 더 그 여성미라든지 남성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더 강조해가지고 그 옷의 쓰임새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였고요. 또는 여러분이 그리스 로마의 그 석상들 있잖아요. 오래된 대리석 석상들 보시면은 막 이렇게 사과 하나를 먹어도 이제 뭐 그냥 뭐 이렇게 먹지는 않아요. 뭐 근육을 막 꽈가지고 막 꽈배기도 아니고 막 비비 꽈가지고 먹죠. 막 어깨랑 뭐 그쵸? 이 짝다리를 짚고 먹는다든지. 왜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바로 그 제스처의 과장을 통해 가지고 인체의 아름다움이라든지 아름다움을 추구하잖니. 그래서 아무튼 그걸 뭐라 어떤 개념이다? 콘트라포스토. 이게 만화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게임 표지라든지 여러분 게임 광고 같은 걸 보시면 뭐 약간 좀 정서적으로 좀 그런 것도 있지만은 아무튼 그 게임 그 주인공들이나 서브 인물들이 뭐 가만히 똑바로 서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포즈나 제스처를 과장되게 취하고 있는 것이 콘트라포스토 이렇게 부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게 원근법을 어떻게 보면 좀 더 그 캐릭터에 과장해서 집어넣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과투시 이렇게 부르는 뭐 학술용어로 이제 뭐 만들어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현장에서 아, 야 이거는 투시를 조금 세게 좀 넣어야 되겠는데 과투시를 좀 해야 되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과투시 뭐 사전에 치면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 아무튼 그렇게 강한 장면이나 이럴 때 막 주먹을 막 이만하게 그려놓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뭐 아무튼 보시면 뭐 아 이걸 이제 과투시라고 대략 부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데포르메 또는 콘트라포스토, 과투시 요런 세 가지 정도로 어떤 그 exaggeration, 과장법 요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기본적인 어떤 인물에서 우리가 이거를 과장할 때 아, 그냥 얘는 눈이 커. 눈을 막 대빵 크게 그려본다. 내 코가 커. 코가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좀 너무 좀 편중되게 아무런 뭔가 이렇게 족보 없이, 뭐 항상 족보를 뭐 제가 <laughs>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런 미묘한 어떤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데포르메가 되거나 과장이 되거나 그러면은 사실 좀 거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잘생긴 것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아주 섬세하고 예쁜 것도 아주 섬세하고 이런 것처럼 뭔가 못생김도 사실은 뭔가 섬세해야 된다는 거지. 그지? 우락부락함도 그냥 대충 그리면 안 돼. 뭔가 그 라인을 맞춰가지고 기존의 어떤 그 원근, 그 투시선을 따라서, 그것이 이제 과장이나 생략이 돼야지, 그냥 어떤 맥락 없이, 좋아 보일 확률이 이제 떨어지는, 그런 정도로. 이제 뭐 동료 작가 중에서는 뭔가 이렇게, 아, 나는 확실하게 이제 역해가 완전 달라, 남캐가 완전히 달라, 자기의 그 이나 아이덴티티를 뭐 자랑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언제 막 주위에서 막 독설이 날아가더라고요. 너무 못생겼어. <laughs> 너무, 너무 못생겼잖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사실은 뭐 움찔을 하죠. 그게 뭔가 나는 개성 있는 인물을 그렸어. 근데 다들 못생겼다 그러면, 그럼 골치 아프잖아요. 그래서 남들도, 아, 이거 정말, 야, 주인공 빨이 있구나. 카리스마가 있어 보여. 잘생겼어. 이렇게 하면서도 자기 개성. 그런 게 쉬운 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연구가 필요하다. 데포르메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주 쓰이는 등신 몇 등신 이런 것들은 이제 5.5, 3.5등신, 뭐 4.5등신 요런 정도, 그런 것들을 제가 밑에 이렇게 자료로 붙여 드릴 테니까요. 한번 그려보시고, 그것도 한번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공모전이라든지 그런 거에도 상당히 좀 강한, 왜냐면은 이제 그 캐릭터의 움직임, 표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좀 다루기가 그 막 실사 정도의 그 인물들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고, 또 인물이 그렇게 조금 간략하다 보니까 뭐야? 배경들도 너무 그렇게 복잡한 배경이 어울리지 않고 오히려 간략하게 그려도 괜찮거든요. 저도 이제 요즘에 당장은 <laughs> 연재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쩌다가 이제 일러스트 일처럼 만화 일들이, 웹툰 일들이 이제 들어오는데, 그런 일들이 이제 꼭 이런 4.5등신 뭐 이런 정도, 그러니까 물론 그쪽에서 몇 등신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은 하진 않죠. 그렇지만은 그런 것들 분위기를 이제 아, 이런 식으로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이제 전문가들 이런 것들을 다루는 사람 말로 아, 이거를 이분들이 이런 정도의 비례를 데포르메가 된 캐릭터를 원하신다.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받아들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여러분 중에 이제 입시나 만화 입시라든지 예술고등학교라든지 뭐 대학교 이렇게 가시려는 학생분들도 이런 캐릭터 정도를 좀 더 만화적이면서 그 연기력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캐릭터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연구를 여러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릭터의 어떤 비율에 대한 데포르메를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고요. 한 가지 이제 이 비례의 인물을 그리실 때 주의할 점은 이제 목의 굵기를 좀 조절하셔야 돼요. 이게 이 비율을 이제 6등신 밑으로 유지하려면은 목을 굵게 그리는 순간 이게 이제 9등신 막 12등신 목이 굵어지면 몸이 커져요. 목이 이제 거의 안 보이거나 이제 얇아졌을 때 이렇게 비례가 낮아져도 이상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쭉쭉 또 연습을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연습하신 후에 남은 캐릭터의 틀 위에다가 여러분이 떠오르는 캐릭터 하나를 덮어 씌워 보시는 것도 뭐 상당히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이제 학생들이 이걸 트레이싱이라고 불러가지고 자주 사용하는 이제 그림 연습 방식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이제 어떻게 캐릭터를 그려나갈지 자기만의 방식만 뭐 처음부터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트레이싱 틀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제스처, 콘트라포스토를 시험해 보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면은 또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방법은 이렇게 포즈 위에 어떤 캐릭터의 직업이나 그 상황, 성격 이런 것들을 부여해 가지고 그 모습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려보는 일종의 뭐 여러분 예전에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인형놀이 그런 정도로 <laughs> 생각하시고 옷과 디테일, 표정 뭐 이런 부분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3차원적인 포즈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인물들의 성격이나 설정, 상황 이런 연기가 이렇게 투영이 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그 연기 톤을 여기서 뭐 다 여러분한테 뭐 이런 연기 저런 연기가 뭐 한두 가지겠어요. 엄청나게 많은 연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신경 써서 한번 해보셔야 될 거가 이제 골반과 어깨 관련해서, 그리고 손목, 손끝, 무릎과 어떤 발의 위치, 이런 것들이 연기 톤에 엄청나게 되게 남성스러운 연기라든지 또는 되게 여성스러운 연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요렇게 그냥 서 있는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번 뭐 다양하게 뭐 여러분한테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또 한정된 <laughs> 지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그리시면서 한번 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장의 이제 세 번째 부분 과투시인데요. 원근법의 과장. 이거는 어떻게 말 그대로 이제 과한, 좀 오버한 투시라 이거죠. 잘 쓰면은 이제 상당히 효과적인 건데 또 좀 남발하다 보면 이게 뭔지 알 수가 없는 경우, 정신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약간 좀 3차원적인 좀 액션성이 있는 그런 만화에서 많이 사용되긴 하고요. 그리기 매우 어려워요. <laughs> 예. 매 장면마다 이런 소위 말해서 이제 기술을 들어가는 거는 당연히 뭐 그렇게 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고요. 이런 결정적이거나 뭐 이런 거 강조하는 그런 또는 뭐 기묘한 장면을 느낌을 주고 싶을 때 그런 부분에 이제 쓰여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아래에 만들어진 뭐 제 작품으로 대부분 할 겁니다만은 과투시와 관련된 어떤 폼을 그려보시면서 이런 장면의 원리에 대해서 이런 그 과장의 원리에 대해서 익혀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잘 보시면은 여기 원근에 따른 곡선이 왜곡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과투시란 게 결국 이제 앞에 우리가 한참 전에 나왔던 원근법, 투시도, 그리고 인체의 구조라든지 이런 것까지 어느 정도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을 때 이제 그리기가 좀 쉬워진다는 거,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기법들을 뭐 사실은 다 뭐 알아야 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때에 따라서 이제 어떤 경우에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알아는 보고, 아, 이제 그런 게 있다더라. 그런 게 좀 있어. 뭐 이런 정도로 하고, 나중에 이제 뭔가 시도를 해야 되면은 이제 그때 다시 연습을 해서 또 해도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살짝 소개를 여러분 하는 차원에서 또 실습을 해보는 것이니까 당장 막 이제 이게 자유롭게 여러분이 하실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아무 상관없다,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첨부해둔 작업들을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주에는 여러분이 이 인체, 오늘 해보신 인체 위에 옷을 입힐 때 반드시 필요한 뭐죠? 눈치채셨군요. <laughs> 옷주름, 맞아요. 옷주름의 원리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캐릭터의 기본 요소와 함께 아바타로 한번 만들기로 하도록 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올라와 있는 그림들을 꼭 좀 다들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